리한아머리해줘. 안녕하세요, 리한입니다. 오늘 남자 헤어스타일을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오늘 고객님은 탈모가 있으신 분은 아닌데요. 앞머리 부분과 정수리 부분이 볼륨이 없어서 볼륨감 있게 보이고 싶어 하셨습니다. 오래전에 모발 이식을 하셨었는데요. 아무래도 모발 이식을 하더라도 자연스럽게 보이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리고 모량이 많아 보이는 것도 어느 정도 부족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모량이 좀 더 많아 보이고 볼륨감을 주면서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 펌 시술을 하시는데요. 모질과 두상 그리고 얼굴형에 따라서 할 수 있는 시술이 다양해집니다. 볼륨펌이나 볼륨 매직 또는 스왈로펌 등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고객님은 두상이 옆머리가 튀어나오고 정수리 부분이 납작해서 정수리 볼륨을 자연스럽게 살리면서 앞머리가 풍성해 보이게 해드리려고 합니다. 뿌리 볼륨을 살리는데 효과가 아주 좋은 스왈로펌을 해드렸는데요. 뿌리 가까이에는 컬이 강하고 끝으로 나오면 나올수록 점점 컬이 자연스러워지게 해서 완성된 느낌은 웨이브 컬이 별로 안 보이지만 볼륨은 엄청 빵빵한 그런 시술이 되겠습니다. 옆머리 뜨는 게 너무나도 싫어하셔서 옆머리는 다운펌을 같이 해드렸습니다. 옆머리가 많이 뜨지 않고 두상과 얼굴형에 따라서는 다운펌을 하지 않아도 되지만 옆머리가 너무 뜨거나 두상과 얼굴형이 옆머리가 붙어야 하는 스타일이면 다운펌을 같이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시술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원하는 길이보다 조금 길게 자른 다음 펌을 하고 나서 마무리 커트를 한 번 더 해주겠습니다. 남자분들 스타일이 다양한데요. 요즘에 더욱더 다양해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디테일한 부분까지 신경 쓰려면 펌을 하는 방법이나 커트하는 방법, 손질법이 다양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커트는 투블럭이지만 투블럭 티가 안 나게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느낌으로 해드렸고요. 시술 시간은 2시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손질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따로 스킬이 필요 없습니다. 대충 털기만 해도 되고 원하는 느낌에 따라서 왁스나 포마드 아니면 젤이나 컬크림 같은 거를 발라서 스타일링 하실 수도 있습니다. 스타일링 마무리는 스프레이를 조금 뿌려주시는 게 좋은데요. 가벼운 느낌을 원하시면 다른 제품을 안 바르고 머리 말리기만 하고 스프레이만 뿌려주셔도 좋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